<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열왕기상 15장 9절로 24절입니다. 바로 전 본문에서 남유다의 아비암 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아비암은 남왕국의 왕으로서 솔로몬 이후 북과 남으로 갈라지고 나서 남유다의 두 번째 왕이 됩니다. 솔로몬 이후에 남왕국의 첫 번째 왕은 르호보암 왕, 두 번째 왕은 아비암, 그리고 세 번째 왕은 오늘 함께 살펴볼 아사왕입니다. 열왕기서는 아사왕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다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왕들은 몇 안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아사왕 또한 결국 하나님께 돌아서게 됩니다. 역대기 16장을 함께 보시면 아사왕을 결국 책망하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왜 열왕기서는 아사왕의 긍정적인 부분을 강조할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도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아사왕과 같이 온전한 자들이 아닙니다. 하지만 복음으로 우리의 삶을, 이웃을 개혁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드러난 아사왕은 두 가지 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혁자 아사왕, 두 번째는 정치가 아사왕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모습은 개혁자 아사왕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개혁자 아사왕입니다. 9절서부터 15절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10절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11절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12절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13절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나 14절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15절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선 9절에 성경은 친절하게 남유다 아사왕이 통치할 때에 북이스라엘 왕이 누구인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여로보암 왕이 제20년째 통치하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왕의 총 통치 기간은 22년입니다. 그도 이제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보시면 아사 왕은 남유다를 예루살렘에서 41년이나 통치했음을 기록합니다. 아사 왕은 남유다 왕들 중에 세 번째로 가장 오래 통치한 왕이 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르호보암과 아비암 왕 때와 동일하게 그의 어머니의 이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압살롬의 딸 마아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딸은 손녀까지 포함되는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사 왕의 할머니가 됩니다. 그리고 아사 왕이 41년을 통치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 그는 매우 어렸을 때 왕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그의 할머니 마아가가 섭정한 것처럼 아사 왕을 통치했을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마아가는 아세라 우상을 숭배했던 여인입니다. 그리고 11절에 보시면 열왕기서가 아사왕의 통치를 평가한 것은 매우 희망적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아사왕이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을 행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절에 그가 행한 세 가지 구체적인 신앙 개혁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다 쫓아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 남색하는 자들은 가나안 땅에 있었던 자들로서 우상, 신당에서 남창의 역할을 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의 조상들이 만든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13절에 아세라 우상을 숭배했던 그의 할머니 마아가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하게 됩니다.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과감하게 신앙 개혁을 이루어 갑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왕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개혁을 이룬 아사 왕과 개혁을 이루지 못하고 부모의 우상을 따라간 앞전 왕 아비얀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은 부모의 책임도 있고 자식의 책임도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올바른 믿음을 물려주는 것도 부모의 책임이지만 동시에 우상 숭배를 물려받지 않는 것 또한 자식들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책임 전가 또는 남 탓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우상들을 기드론 시내가에 다 불사르게 됩니다. 기드론 시내 장소는 영적 회복 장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또한 우상들을 그곳에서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 유다 백성들이 각성하여 우상들을 태울 때에 기드론 시내가에서 태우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기 전에 기도하러 가시기 위해 기드론 시내를 건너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음을 요한복음 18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왕의 이러한 결단은 암울한 이스라엘의 한 줄기의 빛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14절에 그의 한계 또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들에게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14절의 시작인 다만으로 시작을 하며 다만 산당은 없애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지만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였다라고 열왕기서는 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아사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먹었던 그의 선한 마음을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15절에 보시면 그의 아버지와 본인이 모은 은금을 성전에 바칩니다. 이 부분은 그의 개혁이자 실패를 동시에 드러내는 곡선이 되기도 합니다. 그는 나중에 나라의 위기가 찾아올 때에 은과 금을 아람 왕 벤 하닷에게 바칩니다. 이 부분은 두 번째 본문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개혁자 아사왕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개혁자가 되길 바라십니다. 참고로 역대하 16장에 보시면 그는 끝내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열왕기서는 아사왕의 순종적인 부분을 강조하며 저와 여러분들이 개혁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정치가 아사왕입니다. 그는 매우 정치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는 왕이 아닌 정치적인 왕으로 변질되게 만들었을까요? 다 함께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16절서부터 24절입니다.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17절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18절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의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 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19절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20절 벤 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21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22절 이에 아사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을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23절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24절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선 16절에 아사왕 당시 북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여전히 그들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은 이제는 여로보암에서 바아사 왕으로 바뀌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1대 왕인 여로보암 왕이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므로 백성을 빼앗길까 항상 걱정하며 본인의 왕권을 불안해했습니다. 이와 동일하게 바아사 왕 또한 동일한 이유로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17절에 보시면 북왕국 바아사 왕은 예루살렘 성전을 빼앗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서 2, 3km 떨어진 라마라는 곳을 점령하고 진을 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아사왕에게 가는 것을 막게 됩니다. 그러자 18절에 위기의식을 느꼈던 남왕국 아사왕은 하나님이 아닌 이웃나라 왕을 찾아갑니다. 신뢰합니다. 그 왕은 아람의 왕 벤하닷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드렸던 은과 금을 다시 가져다가 아람 왕에게 바칩니다. 그리고 19절 벤하닷에게 북이스라엘과 맺은 조약을 깨고 그들을 정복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매우 정치적인 딜입니다. 그리고 20절에 벤하닷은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북이스라엘을 북서쪽에서 공격을 시작해서 남쪽으로 점령해 가기 시작합니다. 이에 21절에 남왕국 바아사는 침략 소식을 듣고 라마의 건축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르사라는 곳으로 급하게 옮기게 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남왕국 아사왕은 바아사가 라마에서 건축했던 모든 돌, 나무들을 가져다가 그곳에 가까운 게바와 미스바의 방어 성읍을 건축하게 됩니다. 남왕국 아사왕은 매우 정치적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아사왕의 남은 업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업적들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말을 하며 그가 노년에 발에 병이 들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16장을 참고하시면 노년에 얻은 발병이 심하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단지 그는 의원들을 찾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발병은 하나님께서 아사왕 말년에 그로 하여금 돌이킬 수 있도록 하게 하는 은혜의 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끝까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4절에 죽어 장사되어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을 잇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정치가 아사왕입니다. 열왕기서는 아사왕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일평생 여호와 앞에서 온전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왜 열왕기서는 그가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온전한 왕으로 평가하며 어두운 남유다 왕권 시대의 한 줄기의 빛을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치적 삶이 아닌 개혁의 삶을 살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서의 기록 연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하고 포로기에 쓰여진 책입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선택할지를 묻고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개혁자 아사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정치가 아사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들 모두는 아사왕처럼 산당을 다 없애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께 드렸던 마음을 세상에 다시 쏟아 놓을 때도 있습니다. 넘어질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죄값은 이미 예수님께서 다 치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죄악에서 머물어도 된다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아사왕과 같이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자들을 일으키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 가장 연장자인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신앙개혁의 앞장을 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또 다른 베드로와 같은 사람을 세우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의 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나의 사랑이십니다. 오늘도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주님을 따라 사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태한 모습으로 사는 것은 안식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진정한 쉼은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주님이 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는 자가 됨을 고백합니다. 나의 하루가 그저 무료하기 때문에 안식한다 하지 말게 하소서. 참된 안식은 하나님과의 동행임을, 그 사역에 함께 동참함을 기억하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곳에서도 나도 일하게 하소서. 주님이 하시는 그 일을 나도 함께 할 때에 내 삶의 짐이 가벼워질 것을 믿습니다. 욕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의 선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